우리는 코인에 투자할 때 거래소를 이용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거래소에선 코인이 가진 특성과 기능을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든 코인이 똑같아 보이죠. 오브스 토큰은 다른 코인과 구별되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브스에 투자하거나 이용하는 데 있어서 이 점을 모르면 곤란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난 영상이 오브스에 관한 영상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오브스 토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브스 가디언 My Smart Crypto의 Eric입니다. 당신이 알아야 할 오브스 토큰의 세 가지 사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브스는 mainnet, 그러나 토큰은 이더리움 기반. 흔히 mainnet이 있으면 코인, 없으면 토큰이라고 부릅니다. Mainnet이 집이라면 코인은 집주인, 토큰은 세입자인 셈이죠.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mainnet을 출시하면 이더리움 기반 토큰에서 mainnet 코인으로 바꿉니다. 남의 집에서 전월세를 살다가 집을 사면 자기 집으로 이사하는 것처럼 말이죠. 오브스는 2019년 mainnet을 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mainnet 이후에도 이더리움 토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더리움의 보안 생태계를 이용하기 위함입니다. 이더리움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블록체인입니다. 수천여 개의 노드와 수백만 개의 이더리움을 작동하여 높은 보안을 자랑합니다. 오브스의 mainnet은 이더리움 기반 토큰을 사용함으로써 이더리움의 강력한 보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 오브스의 독자적인 블록체인 시스템 덕분이죠. 또한 이더리움 토큰을 사용하면 이더리움 생태계의 모든 서비스와도 연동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강력한 장점 때문에 오브스는 mainnet 이후에도 이더리움 기반 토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계 최초 multi-chain staking 시스템. 이더리움 기반 토큰으로 오브스 블록체인을 운영하여 이더리움의 강력한 보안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좋은 것만 가질 순 없죠. 이더리움 기반 토큰을 이용하기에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도 감당해야 합니다. 비싼 수수료를 내야 하니 staking에 대한 진입장벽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수량이 적은 holder에게는 높은 수수료가 부담이 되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multi-chain staking입니다. 폴리건을 이더리움과 같이 오브스 블록체인에 연결하는 것이죠. 폴리건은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돕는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를 보완해줍니다. 그 결과 오브스 staking 편의성은 높아졌을 뿐만 아니라 두 개의 블록체인과의 연동으로 오브스는 더욱 안전해졌습니다.
세 번째, 오브스 토큰을 둘러싼 오브스 생태계의 성장. 오브스는 지난 몇 년간 다수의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DeFi 알림은 40여 개의 DeFi 서비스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dTWAP, dLimit은 5개의 블록체인, 8개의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톤 액세스와 톤 보트는 각각 톤 생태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서비스입니다. Liquidity Hub는 폴리곤 대표 거래소인 퀵스왑에서 출시되어 오브스의 첫 매출을 만들고 있습니다. Liquidity Hub를 제외한 서비스는 현재 오브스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오브스의 행보를 이해하기 위해 쿠팡의 새벽 배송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쿠팡은 고객의 서비스 만족도를 위해 새벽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비가 있지만 받는 혜택에 비하면 무료나 다름없죠. 소비자는 편리한 새벽 배송에 익숙해졌고 그 결과 쿠팡은 신세계를 제치고 유통업 1위를 달성합니다. 이제 소비자에게 새벽 배송이 곧 온라인 쇼핑이라는 공식이 생겼습니다. 오브스의 다양한 서비스는 쿠팡의 새벽 배송처럼 유저와 DeFi 서비스를 오브스 생태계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유저는 분할 매수, 지정가 매수가 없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점차 이용하지 않게 될 겁니다. 오브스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서비스와 유저가 늘어날수록 오브스 생태계는 더욱 커지고 참여자도 많아질 겁니다. 오브스 첫 매출을 내고 있는 Liquidity Hub가 그 시작을 알릴 예정입니다. 오브스 토큰의 세 가지 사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고 계신 내용도 있고 처음 듣는 내용도 있으실 겁니다. 오브스에 투자하거나 이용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브스 가디언 My Smart Crypto의 Eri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